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우 팀장입니다. 형님들께서 저한테 분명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인스퍼레이션 가져와. 준비했습니다. 싼타페TM 인스퍼레이션 차량이고요. 이륜구동 차량입니다. 사륜구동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정말로 형님들 이걸 아셔야 돼요. 정말로 눈이 많이 오는 산간 지역이 아니고서야 이륜구동으로도 충분하다라는 것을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녀석은 인스퍼레이션 등급답게 옵션적으로도 굉장히 좋죠. 우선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져 있고요. 반자율 주행 들어가져 있고요. 네, around view 옵션까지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뭐 통풍 이런 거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인스퍼레이션 등급이니까 그런 부분들 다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주행거리도 굉장히 좋고 또 검정색 바디 차량이 좀 이런 묵직한 그런 느낌을 받는 차량이고요. 시운전을 했을 때도 굉장히 제가 느꼈을 때 이야, 이거 너무 괜찮은데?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차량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는 진단평가사 입장에서 저의 느낀 점을 형님들한테 말씀을 드려야 형님들이 내가 보진 않았지만 그렇구나 라고 생각이 드실 거라서 제가 그렇게 말씀을 올리고요. 금액적으로나 성능적으로나 이런 부분들 제가 확인을 했기 때문에 믿고 구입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좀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참 괜찮네요. 이게 검정색은 제가 오랜만에 촬영을 하는데 정말로 괜찮아요. 앞에 서론이 너무 길면 우리 형님들 너무 지겨우시니까 우선 외관 모습으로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3, 2, 1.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우 팀장입니다. 형님들, 싼타페TM. 네, 거기서도 최상위 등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정말로 차량 상태 너무나 괜찮고요. 옵션적인 면에서도 정말로 괜찮다라는 것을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성능 기록부 먼저 올려드릴 건데요. 성능 기록부 보게 되면은 보닛이랑 휀다 두 군데 단순 교환입니다. 네, 볼트 체결 부위이기 때문에 무사고 차량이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사실 별것도 아니다 라는 것을 좀 강조해서 말씀 올릴게요. 검정색 바디라서 조금 더 차량이 묵직해 보이고요. 옆에 제가 정보를 올려드릴 건데 정보를 보게 되시면 연식, 주행거리, 옵션, 금액 이런 부분들이 형님들 2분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2분간 나오고 있으니까 꼭 한번 읽어보시고 제 설명을 들으시면 집중이 더 잘 되실 겁니다. 네, 여기 다 나와져 있잖아요. 꼭 확인해 보시고요. 일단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들어가져 있는 거. 네, 거기다가 around view 옵션 들어가져 있죠. 반자율 주행 들어가져 있습니다. 진짜 이 인스퍼레이션은 등급이 가장 높기 때문에 그냥 형님들께서 생각하는 옵션들이 다 있다. 물론 위에 썬루프 빼고 말이죠. 네, 그러시면은 그냥 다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시운전 했을 때도 하부 잡소리라든지 이런 부분도 없고, 거기다가 지금 이 차량은 가솔린 차량이에요. 그래서 정숙성이라든지 이 디젤의 그 덜덜덜 소리가 싫으신 분들, 또는 나는 SUV는 타고 싶은데 정숙성까지 가져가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녀석은 무조건 정답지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정말로 괜찮더라고요. 제가 다 점검하고 했을 때도 너무나 괜찮았기 때문에 조금 자신 있게 형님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은 차량이고요. 뭐 브레이크 패드도 교환되어져 있고 미션 오일도 교환되어져 있습니다. 네, 출고 시 제가 엔진 오일을 교환해서 나가니까 그냥 주유만 하고 타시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 지방에 계신 분들은 사실 하루의 시간을 다 소비를 하셔서 올라오기가 쉽지가 않으십니다. 네, 정말로 어려운데 이렇게 탁송 사진 영상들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일주일에 2대, 3대 정도는 비대면으로 거의 다 나가고 있어요. 그게 시간을 잘 사용하시는 거라고 저는 사용이 됩니다. 진단평가사 입장에서 꼼꼼하게 확인해서 보내드리니까 형님들께서 집에서 또는 직장에서 원하시는 시간대를 말씀해 주시면 그렇게 해서 제가 보내드리니까요. 시간을 조금 아끼셨으면 좋겠고요. 이 녀석 주인공은 딱 한 분입니다. 네, 정말로 괜찮을 것 같고 일단 제가 외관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싼타페 TM 전면부 모습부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헤드라이트 부분 볼 건데요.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돼도 배약항성 없이 깔끔한 모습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리고 있고요. 전면부 참 얼굴이 아주 잘 나온 그런 녀석이고요. 밑에 하단 범퍼 밑에 쪽에 보시면 반사판 보이실 겁니다. 긴급제동과 반자율 주행을 위한 반사판, 앞에 전방 카메라 보이시죠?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들어가져 있고요. 위에 보닛 상태 보여드릴 건데 광택이 어제 끝나서 굉장히 깔끔합니다. 하지만 검정색 차량이라서 관리는 굉장히 잘해 주셔야 되고요. 약간의 돌팀이나 스톤 칩 부분들은 없어도 제가 있다라고 항상 고지해 드리는 이유가 전면부이기 때문에 고속도로 주행하거나 하시면 생길 수 있는 부분이어서 말씀 올리고요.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은 배역항상 없이 깔끔한 모습 영상 속에 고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펜다 부분 확인하겠습니다. 펜다 부분 어우 강빨이 살아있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도 나쁘지 않아요. 애교적인 스크래치 조금 있는 거 빼고는 정말로 그래도 상태는 괜찮다라는 거.
확인해 드리고요. 타이어 상태는 지금 한 40% 정도 남아져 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 네, 사실적으로 형님들한테 고지해 드리고요. 앞도어, 뒷도어 부분 빛을 반사해서 저하고 먼저 이렇게 확인하고요. 뒤에서 제가 크로스 체크로 또 볼 겁니다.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건데, 와, 외판 상태 굉장히 깔끔한 상태를 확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썬팅 상태 확인하겠습니다. 썬팅 상태 좋고요. 측면부 모습 보게 되면은 SUV의 정석답게 디자인적으로도 아주 묵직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싼타페TM, 정말 중고차 시장에서는 인기가 절정에 있다 라는 것을 말씀 올리고요. 뒷텐다 부분 보여드리면 뒷텐다 부분 상태 매우 좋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도 괜찮죠. 예, 요런 뭐 애교적인 요런 부분들을 빼고는 정말로 괜찮고요. 뒷 타이어 상태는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70% 이상 남아져 있어요. 리어 부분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엉덩이 부분인데요. 참 인기가 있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 디자인적으로도 엉덩이 부분도 굉장히 잘 나왔고요. 범퍼라든지 트렁크 lid, 위에 썬팅 상태 이런 부분들까지 전반적으로 보고 있는데 상태가 매우 좋고요. 뒤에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져 있고요. 이렇게 딱 열면 불빛이 딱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감성이 너무나 좋고, 나는 진짜 이 뒤에 스크래치 나는 것도 싫다. 그래서 이렇게 다 해놓으셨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는 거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로 차량 상태가 너무 괜찮은데요. 네, 그리고 뒤에 휀다 부분 보여드리면 휀다 부분도 괜찮고, 휠 상태 보여드리면 이 끝에 쪽에, 예, 이런 부분들 형님들한테 영상 속에 사실적으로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인스퍼레이션은 다른 차량과 좀 드릴게요. 도어 트림 부분 보더라도 이렇게 투톤으로 되어져 있고, 시트 상태도 이렇게 보게 되면 투톤으로 브라운 시트로 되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등받이 시트까지 확인했을 때 굉장히 실내 상태도 너무나 좋고 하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스러운 그런 SUV 차량이 되지 않나. 네, 주행거리도 괜찮고 거기다가 정숙성 좋은 가솔린이라서 그런 부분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앞도어 뒷도어 부분 확인하고 뒤에서 크로스 체크로 이렇게 빛을 반사해서 보는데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한 건데요. 정말 아주 미세한 거 있거든요. 이건 정면에서 보이지도 않지만 그래도 이런 부분들은 제가 확인하고요. 여기 살짝 붙어치는 조금 아주 미세하게 있는 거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사실적으로 말씀드리고 있고요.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 확인해 드리고 있고, 휀다 부분 보여드리면 휀다 부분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확인해 드리는 거고요. 전반적으로 상태 너무나 좋고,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나쁘지 않습니다. 제가 있는 그대로 형님들한테 보여드리기 때문에 정말로 만족스럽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옵션적으로도 괜찮고요. 정숙성도 좋고, 네, 정말 뭐 하나 빠지는 거 없는 그런 녀석이라고 사료가 됩니다. 형님들 싼타페TM 인스퍼레이션입니다. 옵션적으로 좋기 때문에 만족스러우실 것 같고, 제가 실내 들어가서 실내 옵션이 뭐가 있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시동 그냥 아주 한번 묵직하게 잘 걸리고 있고요. 이게 가솔린 차량이잖아요. 그래서 핸들에 손을 올리고 있을 때 이 정숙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87,162km 탄 거 확인하고요. 앞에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있는 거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리고 시안성이 굉장히 좋다라는 것을 말씀 올릴게요. 전면 유리 부분 그리고 대시보드 상태는 햇빛 가리개를 해 놓으셨고요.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는데 4채널로 되어져 있습니다. 양 옆에까지 다 나오게 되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확인해 드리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져 있는 것도 영상 속에 꼼꼼하게 말씀 올리겠습니다. 자, 도어 트림 부분, 그리고 시트 상태, 등받이 시트 상태 이런 부분도 전반적으로 봤을 때도 상태가 너무나 훌륭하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보게 되면 이렇게 around view 옵션 들어가져 있는 거 꼼꼼하게 말씀 올리고 화면도 굉장히 잘 나오고 있죠. 센터 fascia 부분 보게 되면은 통풍 열선 들어가져 있고요. 핸들 열선 가운데 동승석 통풍 열선 들어가져 있는 것까지 말씀 올리고 차량 키는 두 개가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 전부 다 들어가져 있고 반자율 주행 가능한 adaptive cruise, 그 핸들 가죽 상태는 이제 이렇게 핸들 커버를 해 놓으셨고요. 볼륨 버튼 들어가져 있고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옵션까지 전부 다 들어가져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가 이게 형님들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내가 술을 먹고 그 다음날 대리운전 부르고 나서 포지션 변경을 안 하셔도 된다는 것을 좀 말씀 올리고요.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는지 안 되는지까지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차량 상태가 좋은 이유가 이 미미가 안 좋으면 막 이렇게 시트에서 올라와요. 그리고 핸들이나 떨림이나 이런 부분도 없고 옵션적으로나 이런 부분들이 좋기 때문에 형님들 굉장히 만족스러운 그런 녀석이 되지 않을까 사료됩니다. 항상 좋은 날 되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우 팀장입니다. 요새 이 싼타페 TM에 대한 인기가 굉장히 많다는 것을 우리 형님들은 아실 수가 있습니다. 문의량도 엄청 많고요. 판매 속도도 굉장히 빨라요. 오늘 준비한 차량 싼타페 TM 프리미엄으로 준비했고요. 다크 그레이 색깔이라서 이제 겨울이 오죠. 이 겨울철에 굉장히 빛을 발하는 그런 녀석입니다. 외판 교환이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뭐 통풍, 반자율 이런 부분들도 전부 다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형님들께서 옵션적으로 보시더라도 나쁘진 않다라고 생각이 드실 겁니다. 주행거리도 괜찮고요. 금액적으로도 굉장히 좋고 형님들께서 좀 비교를 해보신다 그러면 이 녀석 가격적으로 굉장히 메리트가 있네, 이런 녀석이 나왔네 라고 생각이 드실 정도로 굉장히 좋은 녀석으로 준비를 했고요. 진단평가사 입장에서 다 확인을 해봤을 때 잡소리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없고 해서 굉장히 만족도가 높다라는 것을 말씀 올리면서 일단 외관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자동차 진단평가사 내차마련 녀석들 전준우 팀장입니다. 오늘 이 차량 너무나 만족스러우실 것 같은데요. 싼타페 TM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진짜 너무나 괜찮으실 거예요. 자, 우선 앞에 성능 기록부 먼저 올려드릴 건데, 성능 기록부를 보게 되시면 외판 교환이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런 부분들까지도 오케이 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형님들 우선 정보 먼저 알려드릴게요. 옆에 정보를 올려드릴 건데 연식, 주행거리, 옵션, 가격 이런 부분들 전부 다 나와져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 2분간 나오고 있으니까 네, 꼭 한 번씩 읽어주시고 설명을 들으시면 더 좋으실 겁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하지만 렌트카 업체에서 돌린 차량이 아니라는 것을 어떻게 알 수가 있느냐? 일단 통풍이 들어가져 있고요. 반자율 주행이 들어가져 있는 거 봐도 이거는 개인이 장기 렌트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도 네, 꼭 알고 계시면 좋고요. 장기 렌트 차량이 훨씬 더 차량 상태가 좋다. 왜냐? 6개월에 한 번씩 이렇게 주기적으로 점검을 하기 때문에 이제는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신다라는 것을 말씀 올릴게요. 이 차량 제가 시운전 했을 때 차량 상태도 굉장히 좋았고요. 주행거리도 굉장히 좋고 또 이 요철 구간 넘을 때 있지 않습니까? 그때 하부 잡소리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없기 때문에 굉장히 만족스러운데 금액 자체도 또 너무 괜찮다라는 것을 조금 말씀 올릴게요. 정말로 사륜구동은 아니지만 이 겨울철에 뭐 우리가 눈이 너무 많이 오는 이 산간 지역이 아니고서야는 사실 괜찮거든요. 그럼 일반 승용차들은 뭐 겨울철에 다 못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만 아니시라면 정말로 괜찮을 것 같고, 이 겨울철에 정말로 관리하기 좋은 다크 그레이, 내가 세차를 잘 할 시간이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다크 그레이를 <laughs> 선택을 하시는 게 맞다라는 것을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정말로 사실이니까 형님들께서 그렇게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먼 지방에 계신 분들은 사실 하루의 시간은 다 소비를 하셔서 올라오셔야 되는데 이게 말처럼 쉽지가 않아요, 형님들. 그래서 탁송 영상 사진들 이렇게 제가 탁송을 보낼 때마다 영상을 찍어서 올려드리는데 정말로 많은 분들이 비대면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진단평가사 입장에서 꼼꼼히 확인을 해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더 안심하시고 형님들 좀 멀리 계신 분들은 그렇게 비대면 거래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정말로 이 녀석 금액적으로 성능적으로 너무 좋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제가 외관 모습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시죠.
자, 싼타페 TM 전면부 모습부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쪽에 헤드라이트 부분 먼저 확인할 건데요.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은 배합 현상 없이 깔끔한 모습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리고 있고, 전면부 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뭐랄까 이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웅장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밑에 반사판 보이시죠? 긴급제동과 반자율주행을 위한 반사판 보이실 거고요. 위에 보닛 상태 확인할 건데 보닛 상태가 굉장히 깔끔합니다. 하지만 약간의 돌틈이나 스톤 칩 부분들은 제가 없어도 있다라고 말씀을 올리는 이유가 고속도로 주행하거나 또는 고속세차하게 되면은 생길 수 있는 부분이라서 그런 부분들을 말씀 올릴 거고요. 헤드라이트 부분 보게 되면은 배합 현상 없이 깔끔한 모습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펜다 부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펜다 부분 상태 괜찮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면 휠 상태도 나쁘지 않죠. 그냥 사실적으로 제가 형님들한테 있는 그대로 확인해 드리고 있고요. 타이어 상태는 지금 한 30에서 40% 정도 남아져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리피터 부분 상태 괜찮고요. 앞도어, 뒷도어 부분 이렇게 빛을 반사해서 저하고 한번 확인을 하고요. 제가 뒤에서 크로스 체크로 또 이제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는 건데, 딱 이렇게 빛을 반사해서 보면 보이지 않던 거 굉장히 미세한 문콕 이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확인해 드리고, 약간의 여기 살짝 이런 부분도 살짝 붙어 있는 거 확인하겠습니다. 썬팅 상태 확인해 드리고요. 측면부 모습 보게 되면은 측면부 모습, SUV의 정석답게 이 싼타페가 인기가 있는 데는 <clears throat> 다 이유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참 디자인이 정말로 깔끔한 그런 녀석이고요. 뒷펜다 부분 확인해 드리면 뒷펜다 부분 상태 좋고요. 휠 상태 사실적으로 있는 그대로 말씀드리는데 약간의 애교적인 스크래치 조금 있는 거 빼고는 상태가 그래도 A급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타이어 상태는 지금 한 80% 정도 <clears throat> 남아져 있습니다. 리어 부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엉덩이 부분인데 참 잘 나온 것 같아요. 디자인적으로 리어 범퍼라든지 트렁크 lid, 썬팅 상태 이런 부분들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상태 굉장히 좋고요. 트렁크 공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옵션은 아니고요. 안쪽에 보시면은 공간도 굉장히 넓고, 또 폴딩을 하게 되시면은 더 넓은 공간으로 차박과 캠핑 이런 부분들도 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 올리는데, 그래도 공간 자체는 굉장히 좋은 그런 녀석인 것 같습니다. 뒷펜다 부분 확인해 드리고 있고요. 휠 상태 보여드리면 이쪽에 애교적인 스크래치 살짝 이런 부분들이 있는 거는 영상 속에 제가 꼼꼼하게 확인해 드리니까요. 형님들께서 꼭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도어 트림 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 부분 좋고요. 시트 상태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시트 상태 괜찮고 등받이 시트 상태도 상태가 매우 양호합니다. 실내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너무나 훌륭하고요. 그리고 성능도 좋고, 제가 봤을 때는 금액적으로나 모든 게 삼박자가 맞는 그런 녀석인 것 같고, 뒷도어, 앞도어 부분 이렇게 빛을 반사해서 확인하고 있고요.
뒤에서 제가 크로스 체크로 문콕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건데 여기에 쪽에 미세한 문콕 하나 있는 거 확인하겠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프터 부분 확인하고 있고요. 앞 펜더 부분 확인해 드리는데 상태 매우 훌륭하고 휠 상태 보여드리면 아주 애교적인 스크래치 이런 부분들 끝에 쪽에만 있는 거 확인해 드리는데요. 정말로 형님들 관리하기 좋고요. 지금 주행거리 괜찮고요. 금액적으로도 괜찮고 하기 때문에 이 녀석 놓치면 조금 후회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 올리면서 제가 실내에 들어가서 실내 옵션이 뭐가 있는지 확인할게요. 이동하시죠. 자, 실내로 들어왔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그냥 한번 묵직하게 잘 걸리고 있고요. 이렇게 핸들에 손을 올리고 있을 때 이 디젤의 덜덜덜 소리가 얼마만큼 나느냐, 이제 그런 것을 확인하는 건데 핸들 상태 굉장히 좋고 차량 상태, 미미 상태 이런 거 좋은 것 같습니다. 전면 유리 부분 확인해 드리고 있고요. 대시보드 상태 깔끔하고요. 블랙박스 들어가져 있는 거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져 있습니다. 도어 트림 부분 확인해 주시면 도어 트림 부분 좋고요. 시트 상태도 형님들 보세요. 네, 등받이 시트라든지 이런 부분들 상태가 매우 훌륭하게 되어져 있다는 것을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 이렇게 보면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는 것도 말씀 올리고요. 이 통풍, 네, 열선, 핸들 열선 이렇게 들어가져 있는 게 형님도 꼭 위치 파악하는 것도 있지만 차량의 옵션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차량 키는 이렇게 두 개가 준비되어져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 확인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오토 스탑 들어가져 있고요. 오토 홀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드라이브 모드 이쪽으로 다 들어가져 있고, 반자율 주행 가능한 adaptive cruise, 핸들 가죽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들 너무나 좋고요. 94,074km 탄 거 확인하겠습니다. 차선 이탈 그리고 후측방 경보 옵션 다 들어가져 있는 것도 영상 속에 확인해 드리고요. 접이식 사이드미러 작동 잘 되는지 안 되는지까지 확인해 드리고 있는데, 이런 옵션적인 부분들, 네, 이런 거, 그 다음에 반자율 주행, 그리고 통풍 열선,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셔서 차량을 보신다 그러면 굉장히 만족스러운 그런 녀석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전반적으로 차량을 보셨을 때도 괜찮은 것 같고요. 정말로 만족스러운 형님들, 금액적으로도 괜찮은 그런 녀석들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항상 좋은 날 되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